현재 통증이 있는 건 아니고 운동을 하는 데엔 문제가 없다. 하지만 혹시 잘못될까봐 조심스럽게 준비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죠. 그래서 이 허벅지 부상이라는 게 저도 선수 생활할 때 이 손흥민 선수가 당한 부상을 많이 당해봤는데 이거는 진짜 축구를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허벅지 부상인데 이거를 흔히 말하는 축구 선수들이 뭐라고 하냐면 가래톳이 올라왔다라고 하거든요. 선수들이 진짜 사타구니 아픈 거는 요 내전근이 아픈 거고, 요 내전근이 그러면 왜 아프냐라고 한다면은 이제 선수들이 요런 슈팅 동작을 취할 때 있잖아요. 사타구니 쪽 근육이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할 때 여기가 늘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신체적인 우리가 부위로 정확히 보면은 요 내전근이 우리가 요런 슈팅 동작을 취할 때 늘어나거든요. 오늘은 아예 훈련장에 안 나온 손흥민, 과연 튀니지전에 뛸 수 있을까라는 지금 기사 제목이 나왔죠. 그래서 시월 십일일 기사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다섯 시간 전에 올라온 기사인데, 일단은 손흥민 선수가 우리나라 대표팀이 소집된 지 지금 삼 일 차인데 오늘은 아예 훈련장에 안 나오고 실내에서 훈련을 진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젠가 그저께를 보면은 사이클을 타면서 그래도 밖에서 뭔가 코칭 스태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를 체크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아예 경기 이틀 전인데 실내에서만 훈련을 하고 실외에서 사실상 오늘 차두리 코치님 아래에서 선수들이 정말 다이나믹한 훈련들을 많이 했어요. 자체 청백전도 하고 미니 경기도 하고 좀 약간 스파크가 튈만한, 진짜 호흡이 좀 찰만한 그런 훈련들을 진행을 했는데, 일단은 손흥민 선수가 오늘 훈련장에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손흥민 선수가 몸이 많이 안 좋긴 하구나라는 생각이 조금은 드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사를 보면은 허벅지 부상으로 사이클과 마사지로 현재 회복에 집중을 하고 있고, 다른 선수들은 오늘 조금 더 강도 높은 체력 훈련을 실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축구 대표팀의 주장이자 핵심 스트라이커인 손흥민이 튀니지전을 이틀 앞둔 십일일 아예 훈련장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라는 기사와 함께 읽어볼 수 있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축구 대표팀은 십일일 파주 엔에프씨에서 십삼일 튀니지, 십칠일 베트남과 이 연전에 대비한 담금질을 했다. 이날 대표팀은 이십사인의 엔트리 중 손흥민을 제외한 스물세 명만이 훈련장에서 모습을 드러냈다라고 합니다. 공개 훈련을 할 때도 그렇고 뭐 훈련을 할 때 보면 비공개 훈련을 할 때까지도 손흥민 선수가 밖에서 훈련을 하지 않고 즉 실내에서만 훈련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지난 이틀 동안 그라운드에 나오긴 했지만 조깅과 사이클 등으로 개인 훈련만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아예 훈련에서 빠졌다. 대신 손흥민은 실내에서 사이클을 타고 마사지를 받으면서 회복에만 집중했다. 그래서 아마 이 마사지 자체를 지난번에 클린스만호의 새로 영입한 닥터가 한 분 계세요. 독일에서 오신 분인데 그 분에게 뭔가 중점적인 마사지랑 트레이닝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그리고 토트넘에서부터 문제가 됐던 내측 허벅지 부상이 온전히 낫지 않은 탓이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소집 전부터 손흥민의 몸 상태에 대해 지속적으로 소통을 해왔다. 현재 통증이 있는 건 아니고 운동을 하는 데엔 문제가 없다. 하지만 혹시 잘못될까봐 조심스럽게 준비하고 라고 설명을 했죠. 그래서 이 허벅지 부상이라는 게 저도 선수 생활할 때 이 손흥민 선수가 당한 부상을 많이 당해봤는데 이거는 진짜 축구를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허벅지 부상인데 이거를 흔히 말하는 축구 선수들이 뭐라고 하냐면 가래톳이 올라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허벅지에 가래톳이가 올라왔다 이런 언어를 많이 써요, 축구하는 선수들이. 그래서 막 숙소 가면은 옛날에는 폼롤러라는 게 대중화가 되기 전에 랩 있잖아요. 랩, wrapping, 이만큼 두꺼운 wrapping이 있어요. 그거를 코치님들이 선수들 눕혀놓고 허벅지 이렇게 열어놓고 거기다 문질러 버립니다. 그냥 마사지 하듯이. 제가 축구할 때는 그 폼롤러라는 게 대중화가 안 돼 있어서 폼롤러가 숙소에 없었어요. 그래서 뭐 마사지건도 없고 마사지를 해주는 사람도 없었으니까 진짜 여기 허벅지 근육이 아픈 선수들을 코치님들이 그냥 입에 양말 물려놓고 그냥 wrapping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 딱딱한 wrapping으로. 그래서 아마 손흥민 선수도 허벅지 근육이 좀 늘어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십삼 일에 열릴 튀니지전 출전에 대해서는 십이 일 내일 이제 팀닥터의 최종 소견을 듣고 출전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고요. 한편 뭐 클린스만 감독이 앞서 진행한 인터뷰에서는 이제 손흥민도 당연히 A매치를 뛰고 싶을 것이다. 특정 선수 출전 제한은 없다라고 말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는 이제 클린스만 감독도 대표팀에 이미 소집을 했고 대표팀에 온 이상 엔지 포스테콜루나 토트넘의 권한이 아니라 내 권한이다. 내 아래에서 뛰는 손흥민은 내가 내 마음대로 출전 시간을 조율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냈죠. 그래서 이 의지를 봤을 때는 우리 안방에서 열리는 경기인 만큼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을 무조건 출전을 시키면서 튀니지전에 승리를 거두겠다라는 의지가 보입니다. 베트남전에는 제 생각에는 조금 로테이션이 돌아갈 수가 있는데 아마 튀니지전에는 관리 같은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선발로 뛰킬 것 같아요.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진짜 심각한 게 아니라면은. 그래서 이제 내일 이제 파주 엔에프씨에서 튀니지전 전에 이제 기자회견이 열립니다. 그래서 기자회견에서 팀을 대표해서 손흥민 선수가 기자회견에 참석을 하게 되고요. 출전 여부랑 몸 상태 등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힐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손흥민이 A매치에 백십삼 회 출전하면서 역대 남자 대표팀 출전 공동 칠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튀니지전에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조용증 선수를 제치고 단독 칠 위까지 이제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역대 최다 출전 기록 단독 칠 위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과연 그렇다면은 손흥민 선수가 지금 다쳐있는 부상이 정확히 어떤 거냐라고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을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손흥민 선수가 다친 이 부위가 정확히 어디냐면은 우리가 축구 선수들이 웬만해서는 이런 뼈 같은 거를 잘 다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신체의 다리라고 보면은 여기서 이제 내전근 쪽이라고 해야 되죠. 어, 요 내전근이라는 근육이 자주 이게 늘어나거든요. 그냥 우리가 이거를 뭐 내전근이다, 박근이다 뭐 이렇게 부르지 않고 그냥 사타구니가 아프다라고 팀 닥터들한테 말을 합니다. 근데 선수들이 진짜 사타구니 아픈 거는 요 내전근이 아픈 거고, 요 내전근이 그러면 왜 아프냐라고 한다면은 이제 선수들이 가끔 보면은 요런 슈팅 동작을 취할 때 있잖아요. 슈팅 동작. 어, 여기 사타구니 쪽 근육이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할 때 여기가 늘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신체적인 우리가 부위로 정확히 보면은 요 내전근이 우리가 요런 슈팅 동작을 취할 때 여기가 늘어나거든요. 특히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많이 가져가고 특히나 뭐 인사이드로 슈팅을 이렇게 강하게 때릴 때 보면은 여기 안쪽에 내전근이 진짜 많이 늘어나요. 사타구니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 근육이 있어요. 무릎까지. 그래서 이 근육이 아마 많이 늘어난 것 같고, 이 근육을 우리가 방지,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어, 사실상 훈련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사타구니를 많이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훈련을 해도, 이런 스트레칭을 해도 많이 늘어나거든요. 왜냐하면은 축구라는 동작 자체가 뭐 킥을 하던 아니면 패스를 하던 슈팅을 하던 발을 스윙하는 동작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아마 좀 많이 늘어났고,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가 시즌 초반부터 많은 경기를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무리를 해서 늘어난 것 같다. 그래서 이 근육을 보면 정확히 요런 부위예요. 요런 부위. 여러분 여기 지금 근육이 조금 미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거는 허벅지 근육, 여기 무릎 쪽에 붙어있는 근육이고요. 여기 허벅지 안쪽에서 사타구니에서부터 요렇게 내려오는 요 근육이 늘어나요. 그래서 이게 심각해지면 어디까지 늘어나냐면은 처음에는 여러분 요 안쪽만 아픕니다. 이제 선수들이 이 부상 자체로 훈련을 쉬기에는 상당히 껄끄러워요. 왜냐하면 이게 진짜 훈련이 안 되는 부상은 아니거든요. 몸이 이게 열이 나고 워밍업이 끝나고 나면은 충분히 또 선수들이 아픔을 잊고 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막 훈련을 하고 난 뒤에 훈련이 끝나고 나면은 상당히 아파요. 여기가 걸을 때도 아프고 아예 뛰지를 못할 정도로 아픕니다. 땀이 식고 나면은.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한 요 정도, 정말 요 정도 늘어났다가 이게 이제 쉬어줘야 되는데 지금 토트넘 일정상 쉴 수가 없잖아요. 슈팅도 손흥민 선수가 계속 가져가야 되고, 그래서 계속해서 아픈데도 훈련을 진행하다 보면 이게 어디까지 늘어나냐면은 계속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심지어 나중에는 이 아래쪽까지 늘어나서 요 근육 자체가 퉁퉁 부어 올라가지고 나중에는 손도 못 댈 정도로 아플 정도로 부어 올라요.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게 걷기만, 워킹만 해도 여기 근육이 땡기고, 그리고 뛰는 거는 사실상 너무 아파서 못 뛸 정도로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해답은 솔직히 쉬는 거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어, 토트넘에서 지금 아무래도 챔피언스 리그나 이런 무대들을 우리가 병행을 하고 있진 않지만, 어쨌든 토트넘에서 이 지금 삼십 대에 접어든 손흥민 선수가 많은 경기에 출전을 하고 있고 휴식을 부여를 받지 못하다 보니까 아마도 이 근육이 늘어날 만큼 다 늘어나가지고 지금 아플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근육들은 끊어지진 않아요. 햄스트링처럼 끊어지진 않는데 이거를 낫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그냥 휴식밖에 없다. 그래서 휴식을 하게 되면은 이 근육이 여기까지 늘어났던 게 조금씩 통증이 가라앉으면서 그 안에서 뭐 진통소염제도 먹고 얼음찜질이나 아니면 따뜻한 찜질도 해주고 맨소래담 발라서 마사지도 해주고 폼롤러 스트레칭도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근육의 염증이 조금씩 가라앉으면서 나중에는 다시 정상적인 상태가 되는데, 지금 이 일정상 손흥민 선수가 이 근육 자체를 경기에 출장을 안 하면서까지 할 수는 없으니까 상당히 지금 애매모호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한두 경기를 쉰다고 절대 낫는 게 아니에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손흥민 선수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지금 저 정도로 아파할 정도면은. 그래서 제가 옛날에 진짜 많이 늘어났을 때 침도 맞고 다 했는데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쉬어야지 이게 사실상 백 퍼센트로 완치가 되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지금 이 주에서 삼 주를 쉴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번 평가전 끝나면은 바로 또 토트넘으로 넘어가서 토트넘에서 경기를 소화를 해야 되고, 그래서 아마 이 메디컬 닥터 의료진들이 손흥민 선수 옆에서 밀착으로 붙어가지고 이 안쪽 근육에 진짜 마사지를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최대한 스윙을 하는 동작들을 최대한 제어를 해야 돼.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아마 훈련에서 조금 많이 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우리가 크게 걱정할 부상은 아니고 조금 휴식 좀 부여해주고 쉴 동안에 뭐 이렇게 스윙하는 동작이나 이런 동작 많이 안 가져가고 근력 운동 많이 해주고, 왜냐하면 지금 손흥민 선수가 심폐적인 능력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신체적인 능력은 최근 동안 경기를 많이 치러오면서 몸이 많이 올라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부분은 유지만 해주고 체중 관리 해주면서 그다음에 근력 운동, 상체 쪽이나 이런 근력 운동을 많이 해주면은 아마 복귀가 될 거다. 근데 아마 튀니지전도 그렇고 베트남전도 그렇고 이 부상이 완치된 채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부상을 당하면은 진통 소염제를 좀 먹고 그리고 좀 참고 뛰는 거예요, 그냥 선수들이. 그리고 경기장 들어가서 좀 참고 뛰다 보면은 몸에 열이 나고 하면은 이 아픈지 모르고 뛰거든요. 그러니까 끝나고 나면 진짜 아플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번 이 이 연전에서 제가 봤을 땐 베트남전에는 조금 출전 시간을 조정을 해주고 튀니지전에 초점을 맞춰서 손흥민 선수가 지금 몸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그래서 이제 요 내전근이 많이 늘어났다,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솔직히 말해서 선수들이 근육 부상은 선수를 하면서 진짜 수도 없이 많이 아파요. 근데 그냥 그 근육 부상은 왔다 가는 그런 통증이라 보시면 되고, 요런 무릎에 있는 뼈라던가 아니면 반월판이라던가 십자인대라던가 요런 것들만 우리가 늘어나거나 끊어지거나 부러지지 않으면은 사실상 요런 근육 부상들은 우리가 크게 걱정할 만한 부상은 아니다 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스트레칭을 많이 해줘야 되냐, 요렇게 우리가 사타구니를 많이 늘려주는, 지금 보시면 박주호 선수가 사타구니가 상당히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날씨가 추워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최대한 이렇게 사타구니가 늘릴 수 있는 이러한 스트레칭들을 평소에 많이 해주고 훈련장에 들어가는 게 이 부상 예방 차원에서 좋은 예방법이 될 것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